세상을 바꾸는 미래직업 10. 방사능 포렌식 전문가. 2011년 3월 11일 일본 동북부 지방을 강타한 규모 9.0의 대지진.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일본은 물론 전 세계의 방사능 오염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일깨웠습니다. 그 후 방사능 오염 문제와 원자력 발전소 사고에 철저히 대처할 수 있는 방사능 포렌식 전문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방사능 포렌식 전문가는 방사능 오염 물질을 조사하고 그 원인을 차단할 수 있는 기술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또 분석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당 지역의 방사능 오염 지도를 작성해 국내는 물론 외교적 대응 방안도 마련하죠. 방사능 재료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는 탐구지향적 성향과 방사능 사고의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내는 분석 판단 능력, 그리고 화학, 원자력 등의 전문 지식이 필요한 직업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치교입니다. 현재 방사능 포렌식의 여러 분야 중에 하나인 핵감식에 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방사능 포렌식은 관련 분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방사선의 안정성, 환경영향평가 등 방어 및 안전 관련 업무를 수행하며 그러한 업무 수행을 위한 여러 가지 계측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핵감식 분야는 조금 전 이야기한 것과 같이 정체불명의 핵물질이 발견되었을 때 그 물질의 이력을 추적하는 기술이며, 핵안전조치는 원자력을 평화적 목적으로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한 조치로서 방사능 포렌식 분야는 원자력, 환경, 과학 등을 아우르는 종합적인 일을 수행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방사능 포렌식을 위해서는 종합적인 사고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원자력은 물론이고 화학, 환경, 재료 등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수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기 적성에 맞는 분야를 선택해서 방사능 포렌식과 접목시켜 범위를 점차 넓혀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방사능 포렌식은 안전관련 업무 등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앞으로 장기간 걸쳐 수행될 원전시설 해체와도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며 원전의 안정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면서 이 분야의 전문가에 대한 필요성도 증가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향후 진행될 북한 비핵화 과정에서도 꼭 필요한 분야의 하나이기 때문에 관심도가 점점 증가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핵으로부터 안전한 생활 환경을 조성해주는 방사능 포렌식 전문가와 함께 방사선에 의한 잠재적인 위해로부터 사람과 환경을 보호하는 방사선 융합공학 전문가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위험한 방사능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전문가라는 꿈에 여러분의 미래를 펼쳐보시는 건 어떨까요?